안녕하세요. 저는 오랜만에 찍는 준준티비입니다. 아, 근데 준준티비 찍은 지 아주 오래됐나? 뭐 아무튼 자, 일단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해볼 거냐? 미니어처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미니어처, 미니어처. 근데 하필이면 레벨이 이거 사 아닙니다. 이거 삼입니다. 삼, 삼, 삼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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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겹살! 음. 자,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인사동이라는 엄청 유명한 데가 있는데 아주 역사적인 데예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인사동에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토스트랑 돈가스. 이거 우리 피디님이 계란 좀 추가해주라 해가지고 계란 추가했고, 스테이크 이거는 제가 그냥 상상으로 한 디저트예요. 자, 일단, 일단 그러면 이 미니어처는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메뉴를 일단 정해야 돼. 메뉴는 좀 이따가 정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떠봐야 고! 이제 햄버거, 감자튀김, 뭐 치킨 이렇게 여기 좀 추천을 해주는데 베스트 푸드로. 저는 사실 햄버거랑 치킨이랑 디저트를 만들 생각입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햄버거 만들겠습니다. 햄버거, 햄버거, 햄버거. 무슨 햄버거 만들까요? 일단 아주 메인 요리들이 잔뜩 들어간 햄버거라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햄버거 치킨이랑 일단은 어, 고기, 야채들 더 건강하지 않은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양파랑 양상추, 오이, 빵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햄버거 고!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주황색아 열려라! 오, 어 뭐야? 비닐팩이 또 열렸네. 아차, 이렇게 일단 미니. 와, 진짜 어렵다. 오, 오, 됐다, 됐다. 오, 됐어요, 됐어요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오, 진짜 됐어요. 빵, 빵, 빵. 그러면 이제 빵 끝. 야, 이거 잘 안 잘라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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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진짜. 그러면 잠깐 타임. 가위 가져올게요. 아주 잘 되네요. 괜히 고생했는데. 이것도 그냥 이게 잘랐으니까 이게 약간 양이 크거든요. 스테이크 위에 버섯이 있는, 하지만 여기 토마토가 있다면 짜잔. 네, 너무 이상해. 좀 피디님과 함께 왕창 햄버거를 만들었습니다. 아주 멋있죠? 네, 일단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치킨 만들고 있어요. 양념치킨, 후라이드 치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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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왜 다시 안녕하세요? 그렇지? 대왕 햄버거 and 양념 and fried chicken. 이렇게 fried chicken and 양념 치킨. 자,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완성. 자, 그럼 공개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두 개 만든다 했죠? 빠밤 빰 빠밤 빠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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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이렇게 아주 멋지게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아주 예쁜 미니어처들을 만들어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And 재밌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Bye.